안녕하십니까, 리셀 스나이퍼 TV의 리셀 스나이퍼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곧 발매하게 되는 에어조던 5 탑3 모델 응모 사이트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탑3 모델이 응모할 수 있는 사이트가 적기 때문에 직구가 되는 사이트와 배송 대행지를 이용해야 하는 사이트 총 두 가지로 나눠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리셀 스나이퍼 TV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첫 번째로 알려드릴 사이트는 하논입니다. 하논 같은 경우에는 밑으로 내려가게 되시면 이렇게 창이 뜨는데요. 여기에 자신의 사이즈를 영국 사이즈나 미국 사이즈로 자신이 보기에 편한 걸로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요거를 체크해 주시고 Enter Draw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는데요. 하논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자신의 계정을 만들어 줘야 합니다. 계정을 만드셨다면 로그인을 하신 뒤에 여기 있는 draw를 참여를 하실 수 있는데요. 만약 계정을 로그인 하셔서 draw를 참여를 하셨다면 나중에 주소를 적고 그리고 자신의 결제 방법을 적어줘야 합니다. 결제 같은 경우에는 페이팔로 하는 게 좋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페이팔 이외에는 다른 카드 같은 경우에는 안 될 수도 있다는 점 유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알려드릴 사이트는 E.N.D입니다. E.N.D 같은 경우에는 계정을 만드실 때 자신의 개인정보를 적고 그리고 자신의 주소나 결제 방법을 적으신 다음에 응모를 참여하실 수 있는데요. E.N.D 같은 경우에는 부가세나 그리고 배송비가 많이 들기 때문에 총 합치면 32만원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32만원에 결제를 하실 수 있는데 만약 응모를 하셔서 당첨이 되셨다면 자동적으로 결제가 되기 때문에 장난식으로 결제를 하시지 않으면 되겠습니다. 여기 밑에 있는 Enter Draw 버튼을 누르시고 그리고 사항들에 동의를 한다는 걸 눌러주신 뒤에 자신의 사이즈를 선택해 주시면 응모가 완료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번 영상에서는 곧 발매하게 되는 에어조던 5 탑3 모델 응모 사이트 알려드렸습니다. 유익했다면 리셀 스나이퍼 TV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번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